출애굽기 삼십일 장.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한 일을 보아라. 내가 유다 지파 사람 훌의 손자이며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을 직접 뽑았다. 내가 그에게 하나님의 영을 가득 채워주었고 문양을 그리고 금과 은과 동으로 만들고 보석을 깎아 물리고 나무를 조각하는 등 온갖 공예에 필요한 솜씨와 지식과 기술을 주었다. 그는 탁월한 장인이다. 또한 내가 단지파 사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을 그에게 붙여주어 함께 일하게 했다. 내가 공예에 재능이 있는 모든 사람에게 기술을 주어 내가 너에게 명령한 모든 것을 만들게 하겠다. 곧 회막과 증거궤와 그 위에 덮을 속죄판과 회막의 모든 기구와 상과 거기에 딸린 모든 기구와 순금 등잔대와 거기에 딸린 모든 기구와 분향단과 번제단과 거기에 딸린 모든 기구와 대야와 그 받침대와 예복과 제사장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제사장 직무를 행할 때 입을 거룩한 예복과 거룩하게 구별하는 기름과 성소에서 쓸 향기로운 향을 만들게 하겠다. 그들이 이 모든 것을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만들 것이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렇게 전하여라. 너희는 그 무엇보다 나의 안식일을 지켜라. 안식일은 내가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하나님인 것을 생생히 알리려고 나와 너희 사이에 대대로 세운 표징이다. 안식일은 너희에게 거룩한 날이니 너희는 안식일을 지켜라. 누구든지 안식일을 더럽히는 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할 것이다. 누구든지 안식일에 일하는 자는 백성 가운데서 추방될 것이다. 육 일 동안은 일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안식일이다. 순전한 안식의 날, 하나님에게 거룩한 날이다. 누구든지 안식일에 일하는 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할 것이다. 이스라엘 자손은 안식일을 변함없는 언약으로 삼아 대대로 지켜야 한다. 이것은 나와 이스라엘 자손 사이에 세워진 영원한 표징이다. 하나님이 육 일 동안 하늘과 땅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는 쉬면서 숨을 돌렸기 때문이다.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모세와 이야기를 마치시고 손가락으로 돌판에 쓰신 두 증거판을 모세에게 주셨다.